안녕하세요. 오늘 제일 강 어, 왕초보도 중고차 좋은 차 싸게 사는 법, 차 보는 법부터 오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사고 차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차를 보러 오면 먼저 시동부터 켜봅니다. 자, 시동을 킨 다음에 뭘 하셔야 되냐면요, 먼저 본넷을 엽니다. 본넷. 오늘은 경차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경차하고 내일은 제가 알브이차로 어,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이 차 내부를 봅니다. 예, 중고차 사는 데는 제일 중요한 게 엔진하고 미션이 제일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 엔진하고 미션이 고장이 나면 백만 원 단위, 이백만 원 단위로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어, 일단 엔진 시동을 켜고 오 분 정도는 기다려야 돼요. 오 분. 왜 그러냐면 이 엔진에 저대로 돌아가고 있느냐, 엔진 상태를 보는 겁니다. 자, 엔진이 오 분 동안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죠. 자, 그런 상태에서 어, 몇 가지를 보면, 자, 여기 나사 부분을 봅니다. 이 나사. 나사 부분을 보면 여기 약간 지금 풀렸죠. 예, 나사 부분이 보면 약간 풀린 자국이 납니다. 이게. 자, 그러면 요걸 보면은 여기는 풀렸을까요? 안 풀렸을까요? 아, 이게, 이게, 이게 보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요것도 약간 풀렸죠. 자, 그러면, 에, 이쪽 부분 한번 보세요. 이쪽 부분도 약간 풀렸죠. 자, 그러면, 에, 이 풀린 부분들을 이렇게 여기 눌러보면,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딱 눌러갖고 이렇게 쫙 내리면 이렇게 갈라져요. 요거는 정품이 아닙니다. 이거 교환된 겁니다. 정품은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 여기가 볼록 튀어나와 있어요. 실리콘이 볼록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벗겨지지가 않습니다. 요거는 교환됐다고 보면 됩니다. 자, 자, 이 휀다도 여기 지금 풀렸어요. 휀다가 풀렸는데 이 휀다도 이거 백 퍼센트 갈린 겁니다. 여기 칠을 하기 위해서 이 휀다를 풀 일은 없어요. 갈아서 풀린 거지 이게 풀 이유가 없어요. 여기가 만약 도색이 들어갈까 여기가 찌그러졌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자석 같은 걸로 딱딱딱딱 치냅니다. 그래서 도색을 하는데 이건 갈았습니다. 여기하고 여기하고 색깔이 틀리다 이런 거 볼 필요도 없어요. 풀리면 갈았다. 자, 그러면 이쪽에 봅시다.
이쪽은 이쪽은.
이쪽도 지금 그 풀렸잖아요.
네.
여기 딱 두들기면 소리가 이상해요. 이거 갈았어요. 이거 교환된 겁니다. 자, 그러면 요거 뚜껑 갈린 거는 단순 교환이라고 합니다. 어, 법적으로는 사고가 아닌 단순 교환이라고 그래서 무사고가 돼요. 자, 그러면 여기 와보세요. 여기 보면 여기 스포트 자국이 있습니다. 이게 휠하우스라는 데입니다. 휠하우스.
휠 하우스 요 부분이 여기가 잘렸다 그러면 여기에 용접 자국이 나와요. 점 찍히는 게 이거 스포트입니다, 이게. 근데 여-, 여기가 잘리게 되면 이거는, 에, 큰 사고가 난 겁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도 한번 보세요. 여기 풀렸습니까? 안 풀렸습니까? 이게 보세요. 어때요? 여기? 보면 어떻습니까? 풀렸다고 봅니까? 안 풀렸다고 봅니까?
안 풀린 것 같은데?
아, 여기 보면, 여기 보세요. 안 풀린 거는, 요, 안 풀린 거는, 여기, 여기, 나사, 여기, 여, 나사가 깨끗합니다. 이따가 안 풀리는 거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기 푸른 겁니다, 이게. 여기 보세요. 나사가 풀렸기 때문에 요것도 교환된 겁니다, 이게.
아,
그거까지는 단순 교환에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오 분이 됐어요, 이게. 예, 시동은 이제 오 분이 됐으면 시동을 꺼요. 어, 아, 시동 끄기 전에 뭐 하나 더 점검할게요. 시동 끄기 전에 엔진을 봅니다. 자, 엔진에 보면 이게 엔진 오일, 엔진 오일을 넣는 데예요.
네.
자, 여기를 열어보는 건데, 잠깐 이제 이게 튈 수가 있습니다. 요걸 왜 열어보냐? 이게 열어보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요걸 열어보면 오 분 정도 되면 여기에서 하얀 연기가 나와요. 하얀 연기가 나오는 거는, 어, 남아가스라는 게 나옵니다. 남아가스. 이 하얀 연기가 안 나오죠? 엔진은 좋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아,
자, 에, 여기가 만약에 안 좋다 그러면 요걸 열었을 때 하얀 남아가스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예, 두 번째로 요걸 열어볼게요. 이게 엔진 오일 코크를, 엔진 오일 양을 나타내는 건데요. 요걸 열었을 때도 여기가 연기가 나옵니다. 어, 엔진 해또가 나가는 거래요.
음.
자, 근데 이거는 지금 안 나오죠? 자, 요 엔진 하나는 좋다. 예, 이건 제가 보장을 합니다. 엔진 하나는 좋다. 자, 그러면 이제 일단 시동을 꺼야 돼요. 시동을 끄고 이제 이 엔진, 자, 여, 여, 여기에 이제 엔진이, 엔진인, 엔진은 좋아. 그러나 이게 엔진이 해또가 나갔느냐 이런 걸 알아보려면 요걸 뺍니다.
음.
엔진, 자, 이게 체크 코크라고 합니다. 엔진 오일량 체크 코크. 여기 보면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자, 이게 표시돼 있죠. F, L. 예, 지금 햇빛 때문에 약간 안 보이는데 일단 엔진 오일 이렇게 닦아요. 닦고 직선으로 집어넣습니다. 직선으로 집어넣어야 돼요. 집어넣고 뺄 때 직선으로 빼요. 직선으로 빼고 엔진 오일을 이렇게 체크해 봅니다.
네.
자, 엔진 오일이 어떻습니까? 보실 때
조금밖에 없어요.
엔진 오일이 요 풀까지 찍혀야 되는 요까지밖에 안 찍혀 있죠.
네.
자, 이거는 차가 엔진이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이게 엔진은 좋은데 엔진 소리는 좋아요. 엔진은 좋아. 남아가스도 안 나오고. 그런데 단점이 하나 있다면 엔진 오일을 먹습니다. 자, 엔진 오일을 먹는다는 거는 이 엔진 안에 그 피스톤이 있고 링구갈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링구갈이가 있는데 엔진 자체 내에서 엔진 오일을 소모시켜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거는 엔진 오일을 계속 보충해야 되는 그런 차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웬만하면 이런 차는 고르시면 안 된다. 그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엔진 오일을 꼭 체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양이 얼마만큼 있는 거냐. 자, 열마, 요마, 양, 양이 요만큼 있어야 돼. 요만큼밖에 없는 거는 엔진을 요만큼 먹어버렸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건 절대, 예, 엔진 오일, 엔진 소리는 좋지만 엔진 오일을 먹는 차다. 자, 그러면 요거 두 번째로 요거 한번 봐보세요. 요게 뭐냐면은 미션 오일 체크 코크입니다, 이게. 자, 요것도 이렇게 딱 보면 약간 붉은색을 띠죠. 그죠? 이렇게 약간 붉은색을 띠는 게 아까는 까만색을 띠었지만 요건 약간 붉은색을 띱니다. 그죠? 보이죠? 이 붉은색을 띠는 게 미션은 좋은 거예요. 미션은. 자, 그럼 요 양을 한번 조, 양을 한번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자, 양을 한번 딱 체크를 해 봤는데 양은 어떻습니까? 풀로 있습니까? 없습니까? 요건 풀이 아니라 풀보다 더 많이 있네요. 그죠? 예? 그죠? 예.
어.
자, 요거는 예, 양이 저대로 미션 오일은 저대로 작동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의 단점이 뭐냐? 자, 요거만 봐도 되는 게 아니에요. 자, 뭘 봐야 되냐면 이게 이거는 워, 워셔, 요거는 이제 그 워셔액이라고 창문 닦는 그거기 때문에 여기에 워셔액을 넣으면 되는 거고, 이게 부동액이라는 데입니다. 이게 이 부동액 뚜껑을 열어봅니다. 부동액 뚜껑 열어봐 가지고 여기 물이 있는가 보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 물이 좀 있죠. 자, 자, 여기 물이 있어야 돼요. 물이 한 요 정도는 항상 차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라제타라고 여기 물이 여기서 여기까지 연결이 되어 있는 건데, 여기를 딱 열어보면, 여기를 딱 열어보면 여기가 물이 딱 물을 비춰보세요. 물을 딱 비춰보면 이게 파란색을 띠거나 검은색을 띱니다. 자, 파란색을 띠는 거는 어 그래도 어 저기 이 부동액이 좋고 어 이 엔진 상태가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보면 돼요. 근데 만약에 이게 그 까만색을 띠고 있다 그러면 해또가 나간 거예요. 해또가 나가서 해또에서 부동액 쪽으로 이렇게 스며들어 가지고 이게 에, 부동액이 까맣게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봐야 될 거 요걸 봅니다. 파워 스프링.
자, 이게 파워 스프링 오일이 요만큼 차 있는가 그걸 봅니다. 자, 이 가득 차 있죠? 예. 자, 가득 차 있고, 자, 이게, 이게 많이 들어가 있으면 이거 저 보충을 좀 해 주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게 브레이크 오일입니다. 브레이크 오일. 자, 부-, 브레이크 오일이 가득, 자, 가득 있죠? 예. 이렇게 브레이크 오일이 가득 있어야, 예, 이게 이제 브레이크 오일이 정상으로 작동이 되고 있는 겁니다. 배터리는, 자, 배터리를 보면 여기 보면 여기를 찍어 보세요. 여기 위에서 찍어 보면 요 파란색이 보이죠? 파란색이 요 위에서 찍어야 됩니다. 파란색이 띄면 이게 배터리가 아주 수명이 아주 많이 남아 있다는 거고, 여기 하얀색이 띄면 배터리가 수명이 다 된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사고에 대해서 가르쳐 알려드리겠는데, 아까 이제 사고에 대해서 앞에 알려드렸고, 자, 문짝을 보면, 자, 문짝에 보면 이 실리콘 있죠? 아, 아까 요거 실리콘이죠, 이게. 요거 실리콘인데 이걸 실리콘을 이렇게 눌러보면, 응? 자, 눌러봤어요. 눌러갖고 이렇게 쫙 눌러보니까 어떻습니까, 이게? 자, 이거 한번 봐보세요. 자, 요거는 어때요? 아까 실리콘보다 두껍죠? 두껍고 이게 안 밀려나죠? 아, 요건, 요거는 제 겁니다. 예, 요거는 제 거고, 자, 자, 요 뒷문짝을 한번 볼게요. 뒷문짝. 자, 뒷문짝도 어떻습니까? 여기 실리콘이 두껍죠? 실리콘이 두꺼운데 손으로 누르니까 이게 터집니까? 안 터집니까? 이게 안 터지잖아요. 예, 요건, 요건, 요건 제 거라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건 상관없는 거죠?
예, 들어가는 상관없어요. 요걸 딱 눌러갖고 쫙 내리면 쫙 벗겨집니다. 예, 그 요거는 저, 제 거라고 보시면 되고. 자, 트렁크. 트렁크를 열어보면요. 트렁크를 열어보면 여기 보면 여기 보도가 여기 있어요. 자, 여기 보도가 이거 풀렸습니까? 안 풀렸습니까? 이거 자국이요. 풀렸죠? 여기, 여기 풀렸죠? 여기, 여기도 풀렸죠? 보세요. 자국, 이거, 이거 푼 자국 있잖아요. 요건 교환된 거예요, 이게. 예, 이거 교환된 거예요.
음, 아니 이게 푼 거예요?
아, 이거 보세요. 나사가 푼 자국 있잖아요. 나사 푼 자국은, 자, 안 푼 자국을 내가 보여줄게요. 요, 요거, 요거, 요거 푼 자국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거. 요, 요렇게 되는 건 안 푼 자국이에요. 요, 요거는 제 겁니다. 요거는. 그죠? 이거 어때요?
음,
풀었어요? 안 풀었어요?
안 풀었네요.
안 푼 자국이잖아요. 근데 요, 요거 보세요. 요, 요거 보세요. 나사 푼 자국이 폭 나잖아요, 이게. 예? 그리고 보세요. 여기에 실리콘 있죠? 손으로 해봐요. 어, 띡띡 소리가 나고 벗겨지잖아요. 예. 요, 요건 교환된 거예요, 이거는. 예. 그리고, 자, 요, 그거는 이제 단순이라고 보지만, 요 뒤에 티, 트렁크를 봅시다. 트렁크를 딱 열어보면, 요 안쪽에 보면, 자, 여기 뒤에 보세요. 뒤에. 요 뒤에 이렇게 비춰보세요. 자, 여기가 잘렸으면, 여기가 지금 여기, 여기 스포츠 자국 여기, 여기, 여기 찍혀 있죠. 여기. 요까지는 교환이 안 됐어요. 요까지는 교환이 안 됐는데, 스포츠 자국 보이죠? 여기 스포츠 자국. 요까지는 교환이 안 됐는데, 자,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자, 요거를 한번 뜯어볼게요. 자, 여기 어때요? 스포츠 자국 있습니까? 없습니까? 자, 요 위에는 스포츠 자국 있어요? 없어요? 없죠?
네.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막 용접 자국이 있죠? 막 그라인더로 민 자국이 보이죠? 막. 자, 그럼 요 위에는 스포츠 자국 있어요? 없어요? 요 위에 있죠? 여기 스포츠 자국 보이잖아요. 요거 요거 요, 요 스포츠 자국 요까지, 요까지 있어요. 요까지. 그죠? 자, 요까지는 사고가 안 났어요. 자, 요 옆에를 보세요. 여기 녹이 쓸어서 안 쓸었어요? 네? 여기서부터 자른 겁니다. 여기서부터 요까지. 요까지 잘라낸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게 스포츠 자국이 없는 거예요. 여기서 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잘라낸 겁니다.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르고, 그 다음에 여기를 보여드릴게요. 여기를 안에를 한번 비춰보세요. 안에. 안에요. 어때요? 녹이 쓸었죠?
네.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요. 요거 여기도 잘라낸 거예요. 이 안에 보면 여기요.
음.
요, 요까지 용접으로 잘라내고 바로 붙인 거예요. 요거는 사고차예요, 이게. 예?
음.
자, 그러면 결정적으로 이제, 자, 요 뒤에도 사고 나고, 요거는 무사고가 아닙니다. 요거는, 요거는 단순 사고가 아니고, 요거는 잘라내기 때문에 이거는, 어, 사고가 좀 크게 난 겁니다. 자, 그러면 요걸, 요, 요 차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봤을 때, 에, 요 차는 사야 되겠습니까? 말아야 되겠습니까? 요 차를 사면 어떻게 된다고요? 바가지를 쓰는 겁니다. 바가지를. 근데 요거는, 요거는 사람들이 팔면서 뭐라고 이제 합니까? 뒤에서 살짝 반발을 박아서 요거 별로 큰 사고가 아닙니다. 요거 뭐 사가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속고 사는 겁니다. 자, 이런 차는 사면 되겠습니까? 첫째, 이 차를 사, 안 사, 안 사야 되는 이유는 뒤에 대빵 사고가 났다는 거. 두 번째, 엔진은 좋아요. 엔진은 좋은데 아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제가 엔진 오일을 먹는다고 했잖아요. 엔진 오일이 많이 찍혔습니까? 안 찍혔습니까? 안 찍혔죠? 엔진 오일 여기밖에 안 찍히잖아요. 여기요. 끝들이. 엔진 오일 먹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차는 사면은 가져가서 백방 고장이 날 수 있다.
이런 차는 절대 사면 안 된다. 이런 걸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 거고, 아까 사고 유무에 대해서 알려드렸죠. 여러분들이 항상 차를 사러 갔을 때는 요 푼 자국을 잘 보셔야 돼요. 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뜯어봐야 됩니다. 뜯어보는 거 제가 아까 뜯어봤죠? 그 뒤에 트렁크 뜯어보는 거. 예, 그래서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예, 가서 요, 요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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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체크를 해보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 제가 빨리 말씀드려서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다시 동영상을 돌려서 자꾸 보세요. 그러시면 여러분들이 알 겁니다. 제가 어떻게 했는가를 예, 하시게 됩니다. 오늘 일 강 이걸로 마치고요. 이 강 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